탈인간급 로봇춤 등급별 고인물 모음.
흐르는 물.
좀 추긴 하는데 이건 아직 장기자랑 수준이네.
고인물.
혹시 이 여자 팔에 실 달린 거 아니냐? 이 정도면 거의 인형 아님?
썩은 물.
이거 합성 아니지? 와, 화면 렉 걸린 줄 알았네. 이 사람은 관절이 하나하나 다 따로 노네.
갠지스 강물.
참고로 뒤에 할머니들은 로봇춤 아님. 이 정도면 새로 나온 테슬라 로봇 아니냐? 진짜 감탄만 나온다 이건.
번외편 진짜 로봇춤.
어째 로봇이 더 인간적이냐?